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든 성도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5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 아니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clears throat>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지난 시간 우리는 율법의 목적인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말로는 율법, 율법 외쳤지만 율법의 시작과 마침 되시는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였죠. 그리고 율법의 완성되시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손으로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어리석은 유대인과 같이 나의 의로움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의로움을 원할 때 참으로 복되고 기쁜 삶을 살 수 있음을 전해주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율법의 완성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기 위해 두 가지 의로움을 비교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의로움은 바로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인데요. 바울은 먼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설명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여기서 바울은 레위기 18장 5절 말씀을 가져왔는데요. 그 말씀은 이렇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나의 율법을 지키면 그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그 율법을 받아 행해야 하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지난 시간 우리가 계속 나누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졌지만 그 껍데기만 가진 채 율법의 목적을 이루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완전하였지만 그 율법을 행해야 하는 사람에게 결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던 이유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에 그들이 도달하게 하기 위함이었죠. 그러나 그들은 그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에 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은 두 번째 의로움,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바울은 신명기의 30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구약 성경을 해석하여 가져옵니다. 즉 신명기 말씀에서는 토라, 즉 율법에 관한 말씀이었는데 바울은 여기서 율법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어서 인용하였죠. 즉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그분이 율법 그 자체의 시작과 완성이며 목적 되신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그리스도 중심으로 구약 말씀을 설명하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은 완전하지만 그것을 행하는 사람에게 결함이 있어 우리가 율법의 목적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은 더 이상 우리의 행위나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 로마서를 통해 알았듯이 구원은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주권적 자유의 선택과 긍휼히 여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는 자는 누구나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6절, 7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누가 구원을 위해 하늘로 올라가겠느냐? 불가능하다. 누가 생명을 위해 무저갱으로 내려가겠느냐? 사람은 결코 불가능하다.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기에 그분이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셨다. 그분이 바로 누구인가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율법으로 말미암은 의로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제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함께 계시게 되었는데요. 바로 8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우리가 저 높은 하늘로 올라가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저 낮은 무저갱에 내려가려고 안 해도 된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로움 그 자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곁에 찾아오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전하는 믿음의 말씀 안에 가까이 계시기 때문이지요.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가 전하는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함께 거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 주일과 수요 기도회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전하는 그 복음의 말 속에 예수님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이어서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 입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아멘으로 화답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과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로움인 것이죠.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이 이루지 못했던 하나님의 구원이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담긴 입술과 마음 가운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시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의가 이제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요, 나의 의로움 때문도 아니요, 나의 노력 때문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 은혜에 오늘 우리가 참으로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받을 자격 없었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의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듣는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오늘의 나의 입술에 함께 거하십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하는, 내 곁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오늘 하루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과거 유대인들처럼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부여잡지 않고 나의 의로움, 나의 노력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친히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감사하고 오늘 아직 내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복음의 사람이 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길 원합니다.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제 내가 그 하나님 따라 이 순례의 길 걸어가겠습니다. 고백하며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복된 새 하루 허락하시고 이 새벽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부여잡았던 유대인들, 그러나 정작 율법의 완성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입니다. 율법은 완전하나 하나님의 의로움에 도달하지 못했던 우리 사람의 부족함으로 인해 이제 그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창조주의 놀라운 주권으로 선택으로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으니 우리가 그 은혜의 선물을 감사히 받고 이제 감사히 받은 그 선물을 우리가 받은 복된 소식을 우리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우리 이웃에게 전할 때 우리의 입술 가운데 거하시고 함께하시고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그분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온 화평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 날마다 감사하며 날마다 복음을 전하며 내 입술 가운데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화답할 때 함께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림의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